10번에서는 뭘 볼 거냐 하면은 <clears throat> 집합이, 전체 집합이 뭐라고 했냐 하면은 0, 1, 2, 3 해서 9까지 있어. 그러면은 A 교 B의 여집합은 1, 3, 5, 7이다. 그 다음에 A 여집합 교 B는 2, 4, 6이다.
2, 4,
그리고 A 여 B 여는 8, 9다.
2, 8,
그럼 이건 어떻게 풀까? 20-5번이요. 자, 그럼 이거 어떻게 하느냐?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 그냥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여기에 해당하는 데다 이 원소들을 쓰면 되거든? 그럼 잘 봐봐. A, B 있고. 지금 요 첫 번째 거 잘 봐봐. A 교 B의 여집합 있죠? 뭐라고요?
A 교 B의 교집합.
A 교 B의 여집합이라는 건 잘 봐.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볼게. A 하고 어디에 색칠해야 돼?
B
B의 바깥쪽을 색칠해야 되지. B 바깥쪽 색칠해보자. B 바깥쪽을 색칠해봤더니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네.
그럼 겹치는 데가 어디예요?
A랑 B의 교집합을 뺀 부분 A에서 B, B,
A 빼기 B 부분 맞아요?
V B. 네.
그러니까 어디냐면 여기 되는 거 맞아요?
네.
지금 이거 되게 중요하니까 내가 따로 쓴 거야. 다시 내가 시작할 때는 지금 누구를 색칠한 거였지? A
B B의 여집합.
교 B의 대답을 안 하냐. 다시 뭐?
A 교 B의 여집합.
니네 마음이 진짜 안 맞아. 다시 A 교 B의 여집합.
A 교 B의 여집합.
성준아, 입만 뻑뻑뻑 하지 말고 다시 뭐?
A
A 교 B의 여집합. 이거를 결과가 뭐라는 걸 확인했어?
A 차집합.
A 빼기 B라는 걸 확인했죠. 앞으로 그래서 교집합 뒤에 여집합이 안 나오더라도 교집합이 포함된 거는 사실 이렇게 바꿀 수 있다. 이 연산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더 자세하게 할 거야. 근데 어쨌든 얘네들이 똑같다는 건 알아놔야 돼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 1357은 어디다 써야 되냐? A 빼기 B 부분에 써야겠네?
네.
그럼 A 빼기 B 분에 1357을 쓸게. 그 다음에 요거는 순서만 바꿔. 이거 순서 바꾸는 거 상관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럼 B 교집합 A 여집합 이니까 B 빼기 A인 거 알겠어?
네. 네.
뭐라고요?
B 빼기 A.
뭐라고요?
B 빼기 A.
교집합 뒤에 여집합 있으면 교집합을 빼기로 바꾸고 여집합을 지우고 쓸 수가 있다.
빼기.
그러면은 B 빼기 A니까 여기 2, 4, 6, 6은 어디에 써야 돼? 여기 써야 되지.
네.
A 여집합, 교집합, B 여집합은 어딘지 여기다가 해보자. 아직 연산을 다음 시간에 해야 되기 때문에 저거를 갖다 수식으로 보여줄 수는 있지만 그건 다음 시간에. A 바깥쪽과 B 바깥쪽 겹치는 데는 어디야?
B, 아, A랑 B를 전체 집합에서 있는데.
여긴 거 알겠어요?
네.
이해돼요? 여기에 뭐가 들어가 있어야 돼? 8하고 9가 들어가야 돼. 그러면은 원래 전체 집합은 0부터 9까지 모든 정수들이 있는 거였거든?
네.
그러면은 여기 1, 2, 3, 4, 5, 6, 7, 8, 9 없는 거 뭐야?
0.
0. 그거를 여기다 써야 되는 거 맞아요?
네.
그런 다음에 각각 구하라. 그거 구할 수 있겠죠? 됐죠? 안 됐다고?
됐어요.
뭐 이거 너무 쉽잖아요?
네.
네?
응? 그 다음 니네 걸로는 12번이에요. 12번에는 집합 A는 뭐라 그랬냐? 1, 2, A제곱 마이너스 6A 더하기 11이고요. B라는 집합은요, A-2고 A-1이고 A, A 더하기 1, A 더하기 2 이렇게 돼 있거든? 그래서 뭘 알려주냐? A 교 B가 얼마라 그랬어?
2랑 3.
2랑 3. 그럼 2랑 3이라는 원소는 A에도 들어가 있어야 되고 B에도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저기 A라는 집합에 어머나 2는 보인다.
네.
그러면 옆에 요거는 요게 뭐가 돼야 되겠어?
3. 3.
요게 3이 돼야 되겠네? 그럼 이거는 3을 풀어보면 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10, 플러스 8은 4.
그러면 4, 2 마마 되는 거 맞아?
4, 2.
A가 얼마?
4 또는 4.
2 또는 4. 그러면 첫 번째 A가 만약에 2면 집합 A는 1, 2, 3 되는 거고 집합 B는 0, 1, 2, 3, 4.
0, 1, 2, 3, 4.
교집합이 2, 3 맞아요?
네.
아니요.
아, 맞아요.
1, 2, 3.
아, 1, 아, 네.
1, 2, 3이죠? 탈락. 따라서 두 번째 A가 얼마일 때?
4일 때
A 4일 때 계산해봤는데 얘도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꼭 해봐야 돼. A는 뭐?
1, 2, 3.
1, 2, 3. 그 다음에 B는 2, 3, 4, 5, 6.
2, 3, 4, 5, 6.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얘는 통과. 맞아요. 답이 그래서 A는 4가 돼야 돼. 그 다음에 A랑 네.
쟤까지 아니면 어떻게 해요?
쟤까지 하면 답은 없다. 물론 그런 경우는 잘 안 나오긴 하지만 낚으려고 그럴 수도 있으니까 꼼꼼하게 확인을 해봐야 합니다. 그 다음에 20-7번 볼게요. 실수 전체 집합에 대해 부분 집합에 대해서 다음을 구할. 이거는 니네가 연습해보고 안 되는 거 나한테 질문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2-7이 어딘데?
아, 죄송합니다. 니네 걸로는 14번을 얘기했고 14번 니네 알아서 해보고 모르는 거 질문하시고요. 16번 넘어갈게요.
16번 같은 경우는 내가 무슨 할 말이 있냐 하면은 잘 봐봐. <clears throat> A라는 집합은 어떻게 생겼냐 하면 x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8이 작거나 같다 요거고, B라는 집합은 x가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가 0보다 작다야. 샤프 내려놓고 나를 봐. 자, 그러면 위에 거랑 밑에 거랑 풀어서 얘네가 뭘 만족하게끔 해야 되냐? A교 B가 요거래. 그리고 A 합 B가 마이너스 1. 물론 니네 이거 풀 수 있어. 근데 내 말 한번 들어볼래? 내 말 좀 들어봐 줄래? 얘들아, 여기에서 등장한 숫자가 요거 인수분해하면 4하고 2하고 마마니까 뭐야?
X가 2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거나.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2라는 숫자하고 크거나 같다는 여기에서 등장한 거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 등장한 4보다 작거나 같다는 여기에서 등장한 거겠죠? 맞아요?
네.
내가 지금 무슨 얘기하고 싶겠어? 당연히 3보다 작다라는 말과 마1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건 여기에는 등장하지 않는 숫자이기 때문에 무조건 여기서 등장하는 거 아니야?
아. 네.
물론 얘가 0보다 작다를 찾아낼 수도 있으나 결국 이거를 는 0으로 하는 방정식의 해가 3하고 마이너스 1이다. 맞아?
네.
내 말 이해돼? 그러니까 여기 등장한 숫자가 얘의
근
근! 이 누구?
마이너스 1
이거야. 그러면 두 근의 합이 얼마니까?
2 I.
그럼 A는?
마이너스
두 근의 곱이 얼마니까?
4.
그럼 B는 마상. 그러면 조금 빨리, 굳이, 조금 빨리 풀 수 있는데 굳이 이거를 x 더하기 1, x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다 이거 해가지고 A, B를 찾아도 되지만 내가 무슨 얘기하고 싶은지 알겠어? 네, 이렇게 풀 수 있다. 여기까지 하시고 문제 풀고요. 저거 좀. 그리고 내가 지금 한 명.